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 함께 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출애굽기 9장 1절부터 7절입니다. 그러면 다 함께 읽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바로에게 들어가서 그에게 이르라. 히브리 사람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내 백성을 보내라. 그들이 나를 섬길 것이니라. 네가 만일 보내기를 거절하고 억지로 잡아두면 여호와의 손이 들에 있는 네 가축 곧 말과 나귀와 낙타와 소와 양에게 더하리니 심한 돌림병이 있을 것이며 여호와가 이스라엘의 가축과 애굽의 가축을 구별하리니 이스라엘 자손에게 속한 것은 하나도 죽지 아니라 하셨다 하라 하시고 여호와께서 기한을 정하여 이르시되 여호와가 내일 이 땅에서 이 일을 행하리라 하시더니 이튿날에 여호와께서 이 일을 행하시니 애굽의 모든 가축은 죽었으나 이스라엘 자손의 가축은 하나도 죽지 아니한지라. 바로가 사람을 보내어 본즉 이스라엘의 가축은 하나도 죽지 아니하였더라. 그러나 바로의 마음이 완강하여 백성을 보내지 아니하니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바로가 보았다입니다. 그러면 본문의 말씀을 통해 함께 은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바로에게 들어가서 그에게 이르라 하는 말씀으로 시작을 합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바로에게 들어가라 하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로 왕은 애굽의 왕이고 애굽의 가장 높은 자리에 있는 사람이고 애굽을 다스리는 사람인데 여호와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바로에게 들어가라 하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애굽 땅에 있는 모세에게 바로의 궁전에 들어가라고 말씀하는 것이고 바로의 궁전에 바로에게 가라는 말씀이고 바로에게 가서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라고 하는 그런 말씀인 것입니다. 지금 이제 바로가 세상을 다 주관하는 것 같지만 여호와 하나님께서 주관하고 계시다고 하는 것을 모세에게 말씀하신 것이고 모세에게 순종하도록 하신 것이고 모세가 그 말씀 의지해서 가도록 하신 것입니다. 여기서 이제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자신을 히브리 사람의 하나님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히브리 사람은 떠돌이, 방랑자, 나그네와 같은 그런 뜻을 가지고 있는데 애굽 왕 바로가 들을 때도 히브리 사람 그러면 우습게 여기고 조롱할 수밖에 없고 멸시밖에 없지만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위해 일하신다는 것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은, 여호와는 스스로 계신 하나님이시고 구원의 하나님이시고 약속의 하나님이신데 스스로 계신 하나님께서 애굽에서 종살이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여호와 하나님 앞에 세우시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 세우시겠다고 하는 것입니다.
각각의 은사에 따라 각각의 위치에서 각각의 일을 감당할 수 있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만들겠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래서 내 백성이라고 이제 말씀하고 있는데 성경에서 이 백성은 두 가지 단어로 쓰입니다. 하나는 이스라엘 백성들, 믿음의 백성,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들이라는 뜻의 그 백성이 있고 또 이방 백성을 일컫는 그런 단어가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내 백성은 하나님을 믿는 백성, 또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 섬기는 백성을 얘기하는 것이고 이방 백성이 아닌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애굽왕 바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방 백성처럼, 족보도 없는 백성처럼 떠돌이 하는 백성으로 생각할지 모르지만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다라는 것을 이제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내라, 내 백성이니까 그래서 그들이 나를 섬기도록 하라. 여기서 이제 섬긴다는 것은 여호와 하나님의 종이 돼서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는 것을 말씀하는데, 구체적으로 말씀하면 그 예배 드리는 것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여호와 하나님께 예배를 통해서 말씀을 듣고 기도가 응답되고 주의 말씀대로 사는 동안에 복을 받고 이것이 바로 여호와를 섬기는 것을 얘기하는 것인데 그렇게 이제 할 수 있도록 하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네가 만일 보내기를 거절하고 억지로 잡아두게 되면 여호와 하나님께서 재앙을 내리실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바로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잡아두고 있는데 그것은 억지로 잡아두고 있는 것이다 라는 얘기입니다. 바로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잡아둘 만한 권한도 없고 힘도 없고 해서는 안 되는데도 불구하고 그렇게 하고 있는 것은 여호와의 명령을 어기는 것이고 억지로 잡아두는 것이고 결국은 재앙을 초래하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되면 여호와의 손이 들에 있는 내 가축 곧 말과 나귀와 낙타와 소와 양에게 더하리니 심한 돌림병이 있을 것이다. 전염병이 있을 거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여호와의 그 재앙이 이제 임할 것인데 여호와의 손이 직접적으로 행하시겠다라고 이제 말씀하는 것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의 손이 직접적으로 하게 되면 이전에 모세와 아론의 손을 통해서 했던 것보다도 더 이제 강력한 그런 재앙이 오게 될 것인데, 이게 최초로 이 죽음에 대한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은 삶과 죽음이 여호와 하나님의 손에 달렸다라고 하는 것을 이제 말씀하는데, 여기서 이제 이 여호와 하나님께서 들에 있는 가축들을 칠 것인데, 가축들을 보게 되면 다 귀하게 여기는 것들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말은 군대를 위해서, 나귀는 이제 그 어떤 일을 전하는 사람, 메신저, 말씀을 전하는 사람들이라든지 이런 사람들이 이제 쓰는 것이고, 그 다음에 낙타는 여행자가 쓰는 것이고, 소와 양은 이제 일반 가축을 얘기하는데, 이런 귀한 것들에게 여호와 하나님께서 손을 대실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이제 여호와께서는 이스라엘 가축과 애굽 가축을 구별할 것이다. 그래서 이스라엘 자손에게 속한 것은 하나도 죽지 아니하리라고 이제 말씀하신 것입니다. 여기서 이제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가축과 애굽의 가축을 구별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 성경에서 이제 구별이라고 하는 것은 거룩하게 하신다라고 하는 말씀의 의미이기도 합니다. 거룩하다는 얘기는 구별됐다는 얘기고, 구별됐다는 얘기는 구별받은 것이 구별받지 않은 것과 전혀 다르다라고 하는 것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를 가졌기 때문에 이 구별된 것은 여호와 하나님께 속한 것이고, 여호와 하나님께 드려지는 것이고, 여호와 하나님께서 주관하시는 것인데, 오늘 이제 성경에서 구별한다고 하는 의미는 약간 다르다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여호와 하나님께서 어떤 특별한 목적이 있어서 강제로 구별하신다라는 이제 그런 말씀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구별이라고 하면 서로 거룩한 것과 거룩하지 않은 것, 구별된 것과 구별되지 않은 것, 이것과 저것을 구별하는 것인데, 오늘은 이제 강제로 구별한다는 얘기인데, 강제로 구별한다는 얘기는 하나는 살려두고 하나는 죽이겠다는 말씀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생명이고 애굽 백성들에게는 죽음을 가져오는 그런 이제 구별을 하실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보면 이제 여호와 하나님께서 손을 내밀어서 들어서 이런 재앙을 행하실 텐데, 이 여호와 하나님께서 기한도 직접적으로 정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내일 행하겠다. 그리고 장소도 구체적으로 정하십니다. 이 땅에서 행하겠다. 어떤 일을 행하실 것인가도 구체적으로 이 일을 행하겠다. 그러니까 내일 이 땅, 바로 이 땅, 그리고 이 일, 하룻밤이 지나면 이제 바로 한날이 시작되는 그날, 그 땅, 그 일을 여호와 하나님께서 직접적으로 행하실 것이다 라고 이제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이 일을 직접적으로 행하셨는데 이스라엘 자손의 가축은 죽지 않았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바로가 사람을 보내서 봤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가축은 하나도 죽지 아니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바로가 사람을 보낸 것은 여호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이 정말인가? 모세와 아론의 지팡이가 없이도 그런 기적이 일어날 수 있는가? 한번 확인해 봐야 되겠다. 그래서 이제 확인했는데 정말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만 가지고 보이지 않는 손을 통해서 직접적으로 행하신 일이 일어났다는 것입니다. 두렵고 떨리고 무서운 그런 일이 일어난 것일 텐데도 불구하고 바로라고 하는 사람은 마음이 완악해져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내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이제 세상에 권세 잡은 자들이 얼마나 교만하고 그 이제 교만함 때문에 이렇게 많은 재앙을 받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지 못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여호와 하나님의 강력한 능력만이 아니라 이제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지 못하는 그런 불신앙이 얼마나 완고한 것인가에 대해서도 깊이 생각해 봐야 되겠습니다.